야, 야, 뒤에서. 야, 압정을 떨구냐, 이씨.
야야야야야야 잡아, 빨리 찾아. 찾아. 야, 그거 찾기 전까지 영상 못 찍어.
와, 씨.
안 돼, 안 돼.
와, 씨, 야, 이거 어떡하냐, 나 지금.
야.
야, 나 지금 꼼짝도 못하겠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압정을 떨구냐, 압정을.
빨리 잡아, 왜 빨리 잡아. 안녕하세요.
다시 해, 다시.
안녕하세요.
어김없이 조지단장과 안녕하세요.
돌아온 에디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뭘 왔죠?
오늘은 내일 7월 20일 날 저희 과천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는 토요놀이방에 사용될 음식들을 저희가 제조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메뉴예요?
상큼한 음료수죠?
네.
음료수?
음료수 청포도 에이드와 자몽 에이드입니다.
오.
박수!
오.
저 개인적으로 자몽을 안 좋아해요.
저도.
그래요?
네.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에서 자몽 먹기.
아, 다 먹기 그냥. 네.
진짜 나랑 안 맞는 거 알죠?
<laughs> 네, 앞에 봐요. 네, 카메라 보니까. 네.
자, 그럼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고고고!
얼음을 한번 따볼까요?
예, 따주세요.
네.
<laughs> 아,
아, <laughs> 네네.
아, 거참 얼음 까는데 오래 걸리네.
됐습니다.
네.
자, 제가 손이 조금 더러울 텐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으로 얼음을 집는다고요? 그건?
청결을 위해서 집게를 가져왔습니다.
네.
자, 우리 단장님 먼저 하나.
네. 저는 기분 좋게 5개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7개요.
아, 그건 좀 싫어요.
저희 사이다 좀 치워주시면.
아, 네네.
사이다가 <laughs> 다 가리고 있어요.
<laughs> 네네.
<laughs> 얼음이 녹는지 안 녹는지 모르겠어요.
아, 작은 걸로 하나요? 네, 됐어요.
얼음 너무 많이 녹은 거 아닙니까?
아, 이 정도 넣어야지 이제 시원해요.
<laughs> 아,
네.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예, 예, 예.
네.
또 잔이 커요.
네.
네.
그렇지.
자몽으로 가시죠.
자몽?
자몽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몰라요. 자몽이 자몽 아닌가요? 아니, 그렇게 아니, 너무하네요 진짜.
네. <laughs>
뭔데요?
넘어가요.
너님도 모르죠?
<laughs> 갑자기 내가 물어보고 <laughs> 기억이 안 나서. 네.
얼만큼 넣어요? 네, 1의 비율로 야, 만들어 볼게요.
네. 손 더러워.
제가 수전증이 약간 있어가지고. 자, 1.
네.
그러면
요 정도 넣고
벌써 상큼한 냄새가 올라와요, 진짜. 그렇지 않아요?
무시하고. 아, 단장님 죄송해요.
<laughs> 다음 주부터 국장은 없는 거예요?
잘렸습니다.
자, 사이다.
네.
사이다를
아,
3의 비율. 자,
여기다 바로 하면 안 되나요, 그냥?
비율 맞춰야 됩니다.
비율 맞춰야 돼요.
<laughs>
중요한 겁니다, 이게.
네네.
와,
와우.
와우.
진짜다, 이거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없어요, 우리.
아, ASMR 때 터키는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제 이거.
이거 3대 맞죠?
이제.
3대1.
저희는 빨대도 종이 빨대로 사용합니다.
왜냐? 환경은 중요하니까.
네. 준비되어 있는 사회복지사 마음이죠.
그렇지.
아주 잠깐만요. 조용히 좀 적어주세요. 시끄러우니까요.
<laughs> 짠스.
생각보다 단데요?
괜찮아요?
네.
제가 원래 자몽을 잘 못 먹는데 써요.
왜요, 왜요?
써서 못 먹어요.
아,
너무 싫어요. 촌스럽다뇨.
지금까지 촌스러운 구청에 보셨습니다.
아, 에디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달달하면서 씁쓸한 맛이 별로 없어서 그 어린 친구들이 먹기에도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 우선 사이다가 조금 많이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이
좀 많이 흘리시네요, 저기 죄송한데.
두 번째는 청포도죠.
뭐죠? 바로 청포도.
자, 이번에는 단장님이 한번 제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다 깨끗하게 씻어왔어요.
얼음
저희는 더러운 사람이 아니니까요.
청결하죠?
네. 청결한 사람이 아까 손으로 얼음을 주겠다고. <laughs> 네, 네, 그만요.
예, 예.
자, 3대1 비율 가겠습니다. 아, 이거.
그거부터 까세요.
<laughs> 네.
<laughs>
잠시만요.
왜요?
뭐 안에 민들레 아니죠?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이거 쑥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청포도입니다.
자, 붓겠습니다.
네.
일이 조금 많네요.
많이 다,
조금
<laughs>
어우, 야, 양이 많은데?
많은데? 양이 많은데?
많은데요?
<laughs> 풀잔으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래요. 네. 네, 제가 이래요. 사이다 바로 부을까요?
아, 바로 보세요, 그냥.
여기 바로 부을까요?
다 보세요.
다 보세요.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거품, 거품, 거품! 아!
오!
잠깐만. 못 먹겠어요, 저.
제가 다 먹을게요.
저 못 먹겠어요. 입을 왜 대요, 지금 여기에.
<laughs> 정말 미치겠네. 제가 딱 맞췄다고요. 안 넘어요.
버릇, 버릇, 버릇.
같이 못 먹겠네. 빨대 설마 같이 자몽 빨았던 거 먹겠다는 건 아니죠?
아니죠.
네. 자, 저어주세요.
자, 잘 저어서 먹겠습니다.
아, 냄새 진짜 벌써 좋다.
아, 진짜 자몽보다는 청포도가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
냄새도 더 좋고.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마표현 진짜 기깔나게 해주세요. 잠깐만. <laughs> 이게 지금.
야, 이게 단장님이 소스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야, 진짜 달고 맛있네요. 어? 단장님 빨리 드셔보세요. 아,
저는 사이다를 좀 더 넣을게요. 그러면은. <laughs> 저는 좀 덜 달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네,
달 것 같은데.
엄청 달걸요, 아주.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드셔보신 소감은 어떠셨어요?
제가 만약에 여기 토요 놀이방에 온다면 저는 자몽보다는 청포도를 추천합니다.
좀 상큼한 거 좋아한다 하면은 좀 자몽.
자몽 상큼한 거 좋아하면은 자몽.
근데 여기도 쿠키가 또 있으니까. 난 자몽, 난 자몽.
쿠키랑은 청포도가 잘 어울리죠. 진짜 안 맞는다.
<laughs> 쿠키가 단데 또 단 걸 먹겠다고? 아, 그럼 난 여기 메뉴에 없는 아이스 초코요.
애들은 이거
<laughs> 네, 아이스 초코요.
아이스 초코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죠.
네. 리뷰 응해주셔서 감사하시고요.
네, 감사하시고요. <laughs>
그래서 과천 종합사회복지관 토요 놀이방은 언제 진행된다고요?
7월 20일 그리고 7월 27일 1시부터 6시까지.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많이 놀러와요.
지금까지
<laughs> 조지단장
에디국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니, 좁잖아요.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는 거야 지금 여기 이 사람아. <laughs> 성덕대 오세요.
성덕 세우기 걸 환영합니다.
망했네. 다시.
성덕 세우기 걸 환영합니다.
야, 때려쳐!
야.